특별한 순간에 적합한 선물을 찾고 계신가요? 고민 끝에 발견한 폰타나 오일세트 7호를 소개합니다. 세련된 유리병에 담긴 해바라기유 500ml 두 병으로 구성되어 있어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선물로 제격입니다. 이 오일 세트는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뿐만 아니라 정성스럽게 준비된 박스 포장 덕분에 받는 사람에게도 큰 만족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고급스러운 외관과 패키지 덕분에 지인에게 부담 없이 선물할 수 있다고 호평하고 있으며, 특히 명절 선물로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폰타나 오일 세트로 일상의 특별한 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보세요. 자연의 향기로 피부를 꽃처럼 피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인공적인 향과 성분으로 인해 피부가 건조하고 자극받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자연의 힘을 느껴보세요. 이 제품은 메디플라워 플로랄 허브 바디케어 세트 한 세트로 라벤더와 동백나무꽃 같은 식물성 추출물이 풍부하게 담겨 있습니다. 자연에서 비롯된 순수한 향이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선물용으로 많이 추천하는데요. 그 이유는 은은한 아로마향과 고급스러운 패키지가 선물 받는 사람에게 기분 좋은 경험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피부도 자연의 선물을 받아보세요. 선물 준비할 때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유통기한과 포장이죠. 그런 스트레스를 덜어주는 제품이 있어 소개드립니다. 바로 동원 스페셜 선물세트 7호입니다. 이 제품은 유통기한이 넉넉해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쇼핑백까지 포함되어 있어 따로 포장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명절 선물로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구성도 알차고 포장 상태도 고급스러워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점들 덕분에 선물을 준비할 때 고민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동원 스페셜 선물 세트 7호로 편리하고 품격 있는 선물을 경험해보세요.